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하고 또 좋아하는 이숙정 언니를 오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니 저번에 영상 나가고 많은 분들이 네.
어, 찾아오셔서 엄청 많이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셔가지고 김가영 뭐 내로남불에서 보았다.
음.
정말 보고 싶었다. 뭐 와서 지원도 해주시고 엄청 많이 도와주셨어요.
어우. 어마어마. 네. 아니 그런데 그런 분들이 댓글에다가라도 갔다 왔어요, 뭐 이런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하다고 인사드릴 텐데 되게 말씀도 안 하시고 조용히 있으니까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laughs> 음. 그러니까 숨은
야 가영아 오늘 또 유튜브 어, 보고 왔다 갔다 오셨다 막 이런.
어, 엄청 많이 왔었어요.
와.
진짜로 정말 그 진짜 진짜 셀 수 없이 많았어요.
음. 제가 솔직히 구독자분들이 적잖아요. 예, 그런데도 이렇게 많은 분이 오시는 거에 비하면, 어, 그리고 또 언니와 함께 했던 그 영상이 또 조회수 잘 안 나왔어요.
어, 정말 어. <laughs> 그러게.
<laughs> 예, 그런데도 우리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또 응원해주시고 언니에게 힘을 실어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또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언니를 기다리셔가지고 또 언니를 이렇게 모셔봤는데요. 오늘은 우리 이숙정 언니 솔직히 양파 까듯이 뭐가 많잖아요. 오늘은 한국 정착 언니가 일 년 됐죠, 언니.
일 년, 일 년도 이젠 조금 지났지.
어, 예.
아, 이젠 조금 지났어요.
조금 지났죠. 예, 그래서 일 년, 일 년 새내기한테서만 들을 수 있는 그야말로 한국 정착 자충우돌 스토리를 한번 들려드릴 건데요.
조금.
일단은 우리 한국 생활하면서 정말로 뭐가 많아요. 굉장히 아우 어렵기도 하고 실수도 많이 하고, 가장 먼저 우리 외래어 한 민족인데 같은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게 뜻이 너무 다르거나 아니면 네, 이걸로 인해 가지고 너무 많은 실수를 하거든요.
많지. 응. 그러게.
일단 가장 먼저 언니가 실수했던 게 일단은 첫 번째가 네, 식당 갔을 때.
<laughs> 제가 식당을 갔거든요.
네.
식당을 갔는데 그 식구들 아들이랑 다 같이 갔어요. 밥 먹으러 가가지고 밥을 다 먹었는데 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물이 없네 하고 봤는데 아, 저쪽에다가 물은 셀프입니다 이렇게 썼더라고요.
네.
아, 물은 셀프라고 하는구나 하고서 생각하고 있다가 <laughs> 그 직원분이 지나가더라고. 아, 저기요, 여기 셀프 하나 좀 주세요. <laughs> 저 여기 셀프 하나 주세요 하니까 무슨 소리예요 이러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있다가 엄마 무슨 소리야 해서 아, 셀프, 좀 물이 셀프라고 하지 않았어 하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세상 그래 엄마 그게 아니라 근데 거기다가 물은 셀프입니다 이렇게 썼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아, 물은 셀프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지.
근데 언니, 어.
우리 뭔가 북한에서는 그렇게 하거든요.
응.
아, 이것은 무엇이다. 아, 이것은 무엇이다.
그렇지.
물은 셀프이다.
응.
하면은 이것은 책상이다.
그렇지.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물은 셀프입니다. 아, 그거나 물을 셀프라고 하는구나. 외래어가 아, 물을 셀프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했거든.
아, 그 한국에서는 어, 물을 셀프라고 하는구나.
셀프라고 합니다. 아, 그렇게 알았거든 내가. 그래서 아, 물은 셀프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나는 또 멋있게 했잖아. 그래서 또 아, 저 셀프라 좀 주세요 이렇게 했거든. <laughs> 그래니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막 그래서 우리 아들이 엄마 뭔 소리야, 무슨 셀프랑 자체로 가먹는다는 거야 해서 그 가서 나와서야 금방 나와서 금방 나와가지고 제가 그렇게 엄청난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진짜로.
어, 금방 나와서. 어. 아들 너무 창피하는 거 아니에요?
아, 웃기차게 웃었어. 우리가 그걸 가지고 엄청 웃었거든. 그 식당에 아예 떠나가게 웃었어. 야.
아, 정말 이거는 진짜 그야말로 새내기에서만 네, 들을 수 있는 그런 에피소드인데요. 또 두 번째 언니 또 있죠?
아니 버스를 타고 갔는데 버스를 타는데 사람들이 손전화기 가지고 이렇게 손전화 막 하다가 띡 하고 또 가서 또 띡 하고 되더라고.
네. 그쵸. 그쵸. 응.
아, 저 손전화기를 대네. 내 손전화기는 안 되나 하고서 됐거든. 됐는데 소리 안 나. 아, 그래 안 나. 또 되다가 또 안 되더라고. 그래 할 수 없이 그 교통카드를 꺼내서 하니까 그건 띡 하고 돼.
응.
그래 와가지고 왜 사람들은 다 이렇게 띡띡 하는데 내 건 왜 띡띡하지 않지? <laughs>
아니 이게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엉덩이에다가 어, 차 딱 버스 딱 탔는데 좀 이렇게 엉덩이에 찍 대더래요.
어, 어.
그래서 어 나도 한번 그래 됐다 엉덩이 댔대요. 소리 안 나더라는 거예요.
어. <laughs>
근데 엉덩이 되는 사람 진짜 있나요?
아, 있을 수 있지. 아니, 나를 보면 있을 수 있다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엉덩이 되니까, 아, 저기서 뭔가 소리 나는구나 하고서 엉덩이를 돌릴 수 있다는데.
아, 아까 엉덩이에 무슨 칩이 있나 생각했나 아니면 엉덩이가 한국에는 엉덩이 되면은 네, 참 저도 이 얘기 들으면서 놀라웠거든요.
뭐 나오나 했겠지.
근데 이 얘기 하신 분이 또 우리 모란봉 클럽에 아주 터, 터줏대감, 네, 터줏대감이죠.
김초롱이가 <laughs>
<laughs> 김철웅 오빠가 글쎄 엉덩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엉덩이 이렇게 됐다잖아. 이러면서 됐다잖아.
그것도 안 잡으러.
<laughs>
아우 진짜. 그리고 또 언니.
아, 한 번은 우리가 놀러 갔거든.
응, 응, 응,
그 강원도 쪽에 그 펜션이 있어가지고 그 펜션에 갔는데 늦게 가다 나니까 펜션이 다 자리 찼더라고.
응.
그래, 어, 어, 그래, 어, 데 돌다가 내가 지금 일다가 자지 못해 한 짓을 그 차에서 잔다 소리 날 정도였거든.
아, 그렇지. 저녁에 가면 문 닫았어. 응,
그래, 안 되겠다. 반대 저쪽 반대 룸이라고 하나. 룸이. 아, 저기 있구나 하고서 지금 딱 들어갔지.
응,
들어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응.
우리 방, 방 하나 좀 주세요 하니까 아까 찬차이 보더니 나가래. 아, 그냥 나가래.
어.
그냥 막 나가라는 게야.
왜? 아니 왜?
아니 왜 그런가 왜 그런가 막 나가라는 게야.
어.
그러면 이상하다 하고서 바깥에 나와보니까 나 글쎄 룸 싸롱 이게 썼더라. <laughs> 룸이라 크다마게 쓰고 뒤다가 싸롱 이렇게 썼더구나.
왜 국수지? 너무 크게 쓰면 안 되니까.
안 되니까 어 그러니까 희귀해서 갔지.
어, 룸만 크게.
그 아마 다른 사람이 받아줬겠지. 어 남줬지.
그래. 나- 남자는 무섭겠지.
야 그래서 엄청 끌고 들어갔지.
배려까지 끌고 들어가.
들어가서 멋있게 가서 방 하나 달라 했는데 글쎄 거기서 야 안 됐거든. 야 그런 일도 있었어.
야, 룸살롱 있는 건 몰랐겠지, 그때까지.
몰랐지. 룸이라니까. 룸은 방이라고 생각을 했거든.
어, 그렇지.
그럼 방이 하나 있네 하고서 가서 찾았는데 안 됐어. <laughs> 그런 야 그래 나와서 우리 엄청 어 멋있게 아 오늘은 또 룸에서 잤구나 하고서 갔는데 안 됐어.
아, 폼 잡고 들어갔는데 쫓겨나온.
그것도.
야, 요즘에 가게 하니까 왜 이렇게 새로운 말이 많잖아, 언니.
어 맞아 맞아.
어.
어 그거 있잖아.
아, 손님이 한 분 와가지고, 아, 여기 있잖아요. 어, 저 이즈백하고요.
응?
이즈백하고요. 이러더라. 그래서 아, 저희 이즈백 없는데요.
이 집에?
이랬거든. 그러니까 이즈백이 없어요? 이러더라. 그랬더니 가보거든. 아, 여기 있잖아요. 하는 보니까 진로더라고.
뭔데?
진로.
왜 주로 이 집이라지?
그렇게 한대. 진로 이즈, 진로를 이즈백이라 하더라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
어.
그 컵, 컵, 컵 있잖아. 저, 어, 그걸 뭐라고 해?
컵, 컵, 어, 어.
그 뭐라고 하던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컵을 컵이라 하지. 북한에서 컵, 컵을 하잖아.
맥주잔 있잖아. 맥주잔을 뭐라고 하는데? 넌 몰라?
아! 글라스!
글라스, 글라스라고 부르지.
어, 어, 어.
그 내보고 그걸 가져오래. 무슨, 무슨, 그, 무슨 그 가져오래.
어?
그러니? 아니, 그거 자꾸 가져오래. 난 가져오는데 모르거든, 내가. 뭘 가져오라는지. 그래서 한참 서서 이랬거든. 그러니까 아, 그니까 그 맥주잔 달라고 그러더라고.
어, 뭐라 했어, 서서? 언니 서가지고 되게 당황했겠다, 언니가.
어, 그래.
어.
몰라가지고, 네? 네? <laughs> 야, 나 있잖아. 이게, 아, 그, 이거, 이 외래어라는 게 참 있잖아. 이 사람을 당황하게 만들고 힘들게 하는 게 외래어라고, 진짜로.
그렇지. 음, 그래서 그 한민족인데 와 같은 한 나라 말 쓰니까 뭐 별 문제 없겠다. 말은 괜찮아 하면서 어, 자신다고 하나만 딱 나왔는데 나온 순간부터 그렇지, 어,
아, 나 자신 있다 <laughs> 했는데, 어, 괜찮아. 내 무슨 좋은 사람인데 뭘 알아들을까 했는데 너무 힘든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원에서, 하나원에서 그러거든. 그러니까 하나원에서도 그 외래 공부를 시키는 사람들 따로 있어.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공부를 좀 잘하는 사람들 있잖아.
맞아.
그러니까 운전면허 시험에서 시험이 높거나 점수가 높은 사람, 그런 사람 아니면 공부를 딱 하겠다는 사람을 따로 해가지고 외래 공부를 집, 아, 그렇게, 그러니까 아니 다 같이 시키는 애들이 안 하잖아.
음, 음, 다 같이 시켜야지.
그러니까 그 선생들이 집중적으로 해도 머리 좀 좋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 집중적으로 하는 그런 걸 내가 선생님이 따로 교육 주거든.
어, 음, 이참에 언니는 머리 안 좋았나 봐요.
그래서 내가 말하자는 걸 <laughs> 내가 말하자면 내가 머리가 좋았다는 걸 말하자는 게지.
아, 그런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운전면허 시험을 쳤는데 내가 거기서 팔십, 팔십칠 점인가 맞았어.
몇 점?
그니까 좀, 어, 백 점을 돼서 팔십칠 점 맞았는데 그 우리 기수에서 내가 그런데 높았거든.
아, 여기 여기 백 점 맞은 사람이 앉아 있는데. 어. 아, 진짜 언니는 이제 딱 공부 못하나?
그래서 내가 공무원 학생들이었어. 그래서 내가 합격이 돼가지고 그 조에 들어갔거든.
어.
근데 내가 거기서 선생님들이 매일 검열하고 그 책을 막 주잖아.
어.
근데 보면서 그랬어. 에이, 나가면 다 하겠지 뭐. 내 조서 말하는 내 그걸 모르대.
그렇지, 어.
그거 모를까 나가면 알겠지.
이런 거 배워주냐고.
어디 어 이거 배우지 않아도 된다고 그렇게 생각했지.
어. 어.
근데 와보니까 엄청 그래.
그렇지.
또 시간이 가면 알겠지. 요즘 또 이즈백도 하나, 하나 알고 또 그래 이즈백이라 해.
나 처음 언니 처음 들었어, 이 집에. 어. 왜 이 집, 응.
그 다음에 그 참이슬 먹고 후레쉬라 하더라.
그렇지, 그건 알지, 이제.
어, 그래.
언니 이제 알았어?
<laughs> 난 처음 몰랐잖아 그것도. 난 내 그것도 몰라. 이제 글라스 이제.
어, 글라스.
어, 어. 그것도 몰랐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가느라면 알겠지. 근데
소맥은 알아, 설마?
그것도 모를 사람이 있을까?
아, 맞아요. 이게 같은, 어, 뭐, 한민족이 뭐 말 때문에 스트레스 받겠냐.
아, 그냥 조선말 아는데 내가 조선말 아는데 모르랴 아니거든요.
그렇지요. 어.
엄청 그 진짜 이 아, 외려 아, 스트레스.
그러니까 우리 거의 한글을 씁시다, 여러분.
예, 씁시다.
왜 자꾸 이렇게 외려, 외래어를 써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저희를 위해서 <laughs> 힘들게 합니다.
어, 근데 그때 그 순간 솔직히 너무 막 당황하고 솔직히 창피해요. 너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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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네.
어, 그리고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난 모르겠거든. 그러니까 이즈백 할 때도 그냥 예, 이즈백이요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것도 아니고 단호하게 이즈백이 없다고 생각했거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렇지.
저 저희는 없는데요. <laughs>
그렇지. 이십육 여 한참 가만히 있으면 좀 나을 텐데 없다고 했으니까.
좀 낫지. 어, 그냥 없는데요 했거든. 또 이제 클래스 할 땐 그냥 경험이 있어가지고 또 뭔가 해서 네, 네 했거든. <laughs> 합니다.
진짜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저 정말 힘들게 합니다.
예.
저를 힘들게 합니다. <laughs> 저 정말 힘듭니다.
왜냐면 언니는 또 좀 더 새내기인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새내기 때는 정말로 힘들거든. 언니 그래서 내가 한국에서 해볼까? 낄끼빠빠를 알아 언니?
몰라.
한국에 나도 이거 옛날 옛날, 옛날 영어지. 나도 방송하면서 배운 건데 낄끼빠빠가 아주 유행하거든 한국에서.
어, 어.
모르겠어? 한번 예상해봐. 낄끼빠빠가 뭔지.
낄낄빠빠?
어.
몰라.
낄낄빠빠.
끼운다는 소리야? <laughs>
낄 때 맞아 비슷해.
빨리 끼운다는 소리야?
어, 낄 때는 끼고 <laughs> 빠질 때는 빨리 빠진다.
아.
어, 이거 뭐 낄끼빠빠라거든?
아, 그리고 지금 이렇게 자르잖아.
응.
일십. 무슨 이렇게 그냥 그 읽어, 읽는 거 무슨 이렇게 씹는다는 거 일십.
응. 응, 응, 응. 그렇지. 어.
뭐 이렇게. 아, 그 다음 또 뭐든가 이렇게 앞자리를 이렇게 잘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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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이렇게, 어? 어, 그렇게, 어, 그런 것도 있고.
또 씹하니까 문자로 받았는데 전화 와가지고 야, 너 내 문자 씹냐 해가지고 어, 나 뭘 씹, 아, 씹은 적 없는데 내가 뭘 씹었다고.
어.
뭐지? 어, 나 앞에 문자는 기억 안 나. 들었는지도 기억 안 나.
<laughs> 어, 어,
씹는다밖에 딱 어, 내가 뭘 씹었지? 나 북한에 씹는다 하면은 나 이게 씹는 먹는 거잖아.
어, 좀, 어.
그래서 나 뭐 먹은 거 없는데 뭘 씹었다. 이게 이렇게 당황하거든. 어, 너무 이게 다른 말, 이게 정말 다른 말 되거잖아.
그치, 어.
그래가지고.
아, 이것뿐이 아니지. 엄청 많지.
그렇지.
그렇지.
음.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외려 정말로 여러분 우리 한글 자랑합시다. 저희 너무 힘드니까요.
<laughs> 한글 사랑합시다.
한글 자랑합시다. 또 오늘 이렇게 언니를 만나가지고 네, 물은 셀프입니다. 또 룸 사롱. 네.
<laughs> 룸 사랑.
네, 또 이즈백, 저도 또 이즈백 배워가는데요. 야, 언니 외에도 또 우리 한국 와서 정착하는 또 새내기들이 이 얘기 들으면서 아, 도움 될 수도 있어요, 언니.
응. 그래, 그치.
어, 왜냐면 또 도움 되거든요, 이런 게.
어.
그래서 정말 그야말로 언니를 만나서 한국 정착기 자충우돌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여러분, 오늘도 김가영의 내로남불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불어 대동강맥주집 많이 찾아주세요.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